강화 맞지. 4명 출입하래잖아 동시에. 일반적인 건물은 몇 명 출입하고? 2명. 한 명당 몇 메다? 1m. 그럼 딱 맞아 떨어져. 그게 더 빠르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2명, 4명 그러는 거야. 2명, 4명. 일반적인 건물은 2명만 출입하면 돼. 2m 이상. 근데 뭐가 나오는 순간 공업지역이고 그 대지 건축하는 규모가 연면적 합계 3,000제곱미터 이상 딱 나오는 순간 4명 출입해야 돼. 4명이니까 몇 메다? 4m 이상. 자, 이거 접해야 됩니다. 자, 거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오른쪽 가서 건축선. 자, 건축선이라고 하는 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자, 이걸 가지고 그냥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도로가 있고요. 여기 대지예요. 그럼 이 사람은 어디까지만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 자, 요 대지 범위 내에서, 대지가 아까 필지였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까지만 건물 지을 수 있는 거 맞죠? 그럼 요 대지 본인이 갖고 있는 필지 내에만 건물 지어야지. 근데 이 사람이 건물을 어떻게 짓냐면 이렇게 건물 짓는다. 이렇게 도로 쪽으로 넘어가서. 자, 이게 가능합니까? 이거? 허용됩니까? 금지됩니까? B 걸리는 거야. 왜 걸려요? 그럼 건축선에 걸리는 거야. 건축선. 건축선이 뭐냐면 건축 한계선이에요. 그러면 법에서 요 대지가 끝나는 부분 여기요. 대지 끝나는 부분 여기죠. 그리고 도로가 시작되는 부분이잖아. 그 도로 쪽으로 넘어가서 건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대지와 도로에 무슨 선이 남아 있어요? 경계선. 경계선 아닌가 이게? 요게 자동적으로 뭐가 되는 거냐면 건축선이 되는 거야. 건축 한계선. 그럼 여러분 보세요. 건축선이 딱 정해지면 건물 짓는 갑돌이는 요 수직면 여기 이걸 말하죠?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런 규제를 하는 거지. 결국은 원칙적으로는 이 건축선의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야 돼요. 건축선의 위치는 대지와 도로의 무슨 선이다? 경계선. 그러니까 의의를 먼저 볼까요, 한번? 자, 건축선이란 도로와 접한 부분에 있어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한계선, 여기까지만 건물 지으라는 한계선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밑에 내려가면 원칙이 있을 거야, 원칙. 자, 원칙적으로 건축선은 대지와 도로의 무슨 선으로 한다? 예, 경계선입니다. 예조항 내려가 보죠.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소요너비 미달되는 도로에서의 건축선입니다. 소요너비를 옆에다 쓰세요. 4m. 자, 우리가 도로가 되려면 4m 이상 확보해야 됩니다. 그럼 제목을 다시 읽어보면 소요너비 미달됐다는 얘기는 몇 메다 미만? 4m 미만짜리 도로가 있으면 그때는 건축선을 어떻게 형성할 거냐? 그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두 가지 경우수를 적어놓고 있는데 기역은 도로 양쪽에 뭐가 있죠? 그냥 보고 읽어보시면 돼. 양쪽에 뭐가 있는 경우? 대지가 있는 경우에 후퇴하는 방법이고, 니은번은 자, 도로의 반대쪽에 경사지 등이 존재하는 경우라고 써있잖아 지금. 이것도 그냥 그림을 봐야 돼. 그림. 자, 원래 이제 그림을 그리면 편한데 그냥 여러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전제 조건은 뭐예요? 지금 배우는 거. 이 도로가 소요너비가 미달된 상태죠. 그러면 몇 메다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4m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렇지. 그럼 예를 들어서 2m짜리 도로가 있어. 2m. 현재 개설되어 있는 게 2m예요. 그러면 이 도로는 소요너비 미달된 도로 맞죠? 그러면 소요너비를 뭐 해야 돼? 미달된 상태에서는 도로 역할을 못하니까 소요너비를 확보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몇 메다 확보해야 될까? 2m를 더 늘리다는 얘기지? 결국은 이제 4m를 확보하는 건데 지금 어떻대요? 이 도로 양쪽에 뭐가 있대요? 대지가 있어요. 그럼 잘 들으세요. 자, 그러면 양쪽에 대지가 이렇게 존재하면 양쪽으로 후퇴할 수 있나 없나? 후퇴할 수 있죠. 대지가 다 있으니까. 그럼 이때는 몇 메다를 확보해야 돼? 4m. 근데 현재 2m는 돼 있지? 2m만 더 확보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때는 이 도로의 가운데 있는 선, 중심선이라 그래, 이거를. 자, 여기부터 후퇴하는 거예요. 자, 그럴 때 4m 소요너비의 2분의 1씩을 양쪽으로 후퇴하면 되죠. 그럼 현재 1m 돼 있으니까 몇 m만 들어가면 될까? 1m 들어가서 끝나는 부분 여기 있지. 여기 건축선이 돼. 원래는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이 되지만 1m를 대지 쪽으로 후퇴해서 여기가 건축선이 되는 겁니다. 그럼 원칙이에요, 예외예요? 아, 예외가 맞잖아 지금. 원칙은 경계선에서 되는 거잖아 지금. 근데 1m 더 들어갔으니까 요때는 자, 요 사선 그어 볼게요. 요거 1m 더 들어갔으니까 이건 예외정이 적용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왼쪽도 마찬가지 1m 더 들어갔겠지 이렇게. 그럼 이제 몇 메다 확보가 됐어요? 여기 2m 있고 1m 1m 더 들어갔으니까 4m 확보됐죠? 네, 맞아요. 그럼 여러분 지금 사선근 부분 있지? 대지 쪽으로 1m 들어간 부분. 요거는 도로입니까? 아니면 대지입니까? 도로입니다. 예정도로예요. 아까 예정도로 포함이라 했지? 이걸 찾아내셔야 돼. 그래서 요 도로가 예정도로가 되는 거예요. 도로라고 대답하셔야 돼.
이건 대지 면적 계산할 때 포함하면 안 돼, 이거. 도로라니까 이거. 그래서 도로로 쓸 부분을 먼저 확보한 상태에서 나머지가 대지가 되는 거야. 아, 도로가 우선이잖아 우리가. 그래서 일정 부분이 후퇴됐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방법으로 후퇴되느냐 이걸 물어본단 말이에요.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럼 양쪽에 뭐가 있어요 지금? 대지가 있다면 자, 도로의 무슨 선부터? 중심선, 동그라미 중심선부터 소요너비만큼 그러면 안 되고 소요너비 얼마? 2분의 1이지. 소요너비의 2분의 1의 수평거리만큼 후퇴한 선을 건선으로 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이게 이해 간단히 하셔야 돼. 자, 그리고 자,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지금 어디 있대요 지금? 요거 가지고 그릴까 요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쪽에 대지가 있고 대지가 있는 게 아니라 한쪽만 대지가 있는 경우가 2번이야. 두 번째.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도로인데 왼쪽에 하천이 있대. 경사지가 있대. 철도가 지나간대. 그럼 이쪽으로 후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도로의 너비도 똑같이 2m예요. 2m. 비교 한번 하세요. 아까 방금 전에 기역번에서 본 내용은 양쪽에 뭐가 있을 때? 대지가 있을 때는 중심선부터 후퇴했죠. 소요너비 2분의 1씩 후퇴했잖아요. 그럼 이때는 중심선부터 양쪽으로 후퇴가 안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때는 자, 일단 몇 메다 확보해야 돼요. 자, 그럼 기준점이 바뀌어요. 요 하천하고 도로 경계선이 있나 없나? 경계선이 지금 그려볼게요. 여기잖아. 여기지 여기. 맞죠? 여기부터 출발하는 거야. 중심선부터 출발한다 그러면 안 돼. 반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못 가니까. 그러면 쭉 가서 몇 메다 가면 돼요? 3m를 가면 되는데 2m는 돼 있잖아. 몇 메다 더 들어가면 돼? 2m 더 들어가서 끝나는 부분 있지? 그럼 4m 확보 돼야 안 돼요? 했잖아 지금. 여기도 예정도로야 이것도. 예, 이것도 예정도로예요. 그러니까 요거 자, 도로예요 대지예요 물어보면 사선금은 도로, 예정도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대지 면적 계산할 때 포함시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건 도로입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몇 메다까지 도로로 쓰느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사실 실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우리가 땅을 살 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표시가 우리가 서류로 보고 이 표시를 알 수 있어야 돼. 빨간 선으로 쭉 거 있는 선이 있어. 현재는 도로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사람이 살 때는 여기까지 대지인 줄 알고 다 산단 말이야. 근데 일부분이 뭐예요? 토지가 도로로 편입되죠. 그걸 얘기를 안 해주고 팔면은 나중에 낭패를 봅니다. 왜냐면 이건 나중에 도로 쓸 부분이니까 대지 면적에 포함시켜야 돼, 제외해야 돼. 제외하면 건폐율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규모가. 이 작은 규모에서 짓는 규모랑 큰 규모에서 짓는 거랑 다를 거 아니야, 우리가. 아니, 1000제곱미터 중에서 50% 쓰는 거랑 800에서 50 쓰는 거랑 다르잖아. 활용도 자체가 큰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대지 면적 빼고 파셔야, 매매를 하셔야 돼. 나중에 실무하실 때도. 그러니까 요 부분은 도로로 쓸 뿐이니까 감정가격만 주고 사면 돼.
어차피 수용될 거잖아 나중에. 그러니까 요것만 식 가지고 사는 거야. 근데 잘 모르는 사람은 다 식 가지고 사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실무에서 중요해요. 자, 어쩌면 기억을 좀 하셔야 되고. 자, 내려가서 지정건축선 갑니다. 자, 지정건축선은 여러분들 기역번. 자, 특별자치시장, 자치의사 시장군수 구청장은 시가지 안에서 밑줄 그으세요. 위치정비, 환경정비예요. 자, 건축물의 위치나 환경을 정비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건축선을 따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런 경우도 뭐 예를 들어 설명해 볼까요 한번? 자, 이런 경우 여기다 설명해 드릴게요. 자, 도로의 너비가 8m예요. 8m. 그럼 이 도로는 소요너비 확보했어요, 못했어요? 자, 한 상태니까 소요너비 미달에 따른 건축선은 적용되지 않죠. 자, 그럼 보세요. 여기 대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축선이 어디서 위치가 정해질까요, 여러분들? 건축선의 위치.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 맞아요. 원칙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냥. 그럼 이 사람은 여기다 이렇게 자, 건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선만 안 나오면 되니까. 근데 여기다 백화점 짓는데. 백화점 짓게 되면 교통체증 유발하나요, 여러분들? 그렇죠. 주말 한번 가보세요. 차가 계속 서 있잖아. 그래서 이때 위치를 정비를 할 필요가 있어. 그때 시장군수구청장이 요분한테 뭐라고 하냐면 건물 여기다 짓지 말고 안쪽으로 들여서 건물 지으세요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도시역에서 4m까지 가능해. 그럼 4m 안쪽으로 후퇴해서 자, 건축선을 지정하게 되면 이게 건축선이 되는 거예요. 그럼 건물은 여기다 지어 못 지어? 수직면 못 넘어가니까 오른쪽으로 건물 짓겠지? 이 목적으로 지정할 수 있는 건축선이에요. 이 건축선을 뭐라 그래요? 지정건축선 그러는 거야. 여기는 잘 보세요. 아니, 여기 그냥 설명 들으세요. 이거 사선 그어 볼게 제가. 몇 메다 후퇴됐죠 지금? 이 부분, 그럼 후퇴된 부분 4m 공간은 대지입니까 도로입니까? 다시 대지입니까 도로입니까? 자, 이거 도로로 쓸 부분이에요 아니에요? 아니, 도로로 쓸 부분이 아니라 여기는 도로가 소요너비가 이미 확보됐잖아. 건물을 여기다 짓지 마세요라고 하기 위한 건축선이기 때문에 대지라고 보셔야 돼. 이건 도로가 아니야. 이거는 달라요 지금. 그러니까 이 목적은 건물을 오른쪽으로 짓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도로로 쓰기 위한 건축선이 아니야. 왜냐면 이미 뭐가 확보된 상태예요. 소요너비 확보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후퇴하면 안 되지. 다만 건물의 위치나 환경을 정비하기 위해서 지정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자, 시장호주구청이 지정할 수 있는데 이건 안 바꾸니까 놔두고 <clears throat> 2번 가면 무슨 지역? 2번에 써 있지 않나 지금? 자, 지정의 범위.
자, 특별자치시장 자치도지사. 자, 시장호주구청장은 도시지역에다 밑줄. 자, 도시지역에서만 지정할 수 있어요. 자, 도시지역에서 몇 메다 이하라고 써있죠? 동그라미 4m 이하의 범위에서 따로 건축선을 따로 지정할 수 있다. 왜 4m예요? 도시지역 네 글자니까 4m. 아무 이유 없어. 그냥 외우세요. 어차피 여기는 뭐 그 숫자 갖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6m 이렇게 나오면 X 하셔야 돼. 자, 일단 두 가지는 보셔야 돼요. 시장호주구청장이 지정할 수 있는 건축선은 도시지역만 가능합니다. 도시지역이잖아요. 네 글자. 몇 메다? 4m. 한 방에 외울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도시지역에서 그럼 곤란해요. 자, 그래서 도시지역 네 글자 딱 끊어. 끊을 땐 딱 끊어야 돼. 공법은. 지저분하게 다 읽지 말고 도시지역이니까 4m 이내에서 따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시고 거기까지 마무리하시고 밑에 있는 뭐 3번은 보지 마세요. 모퉁이 건축선은 안 나와요. 자, 밑에 내려가면 이제 마무리입니다. 자, 3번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결론이에요. 3번은 별표 하나 다세요. 건축선 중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제목이 뭐냐면 건축선에 따른 건축 제한입니다. 자, 1번 보시죠. 자, 건축물과 담장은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어서는 아니 된다. 자, 건축선이 정해지면 이 선 넘어가면 어디죠? 도로니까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여러분들 저기 서울특별시 종각 가면 지하상가 있어요, 없어요? 그 지하상가가 어디에 있어요? 지하상가는 지하에 있지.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그럼 도로 아래 바로 있지. 넘어가 있지. 넘을 수 있어. 거기다 밑이고요. 어느 부분은? 지표 아래는 넘을 수 있어요. 형광색 밑줄. 지상은 못 넘지만 지하는 넘어가도 돼요. 왜? 자동차 지나가는데 지장을 줘요, 안 줘요? 안 주니까 넘어가도 된다. 허용되는 범위가 어디냐? 그럼 지표 아래 부분의 밑줄. 그 지표 아래 부분은 수직면 넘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써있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넘을 수 있다. 자, 그럼 지상은 안 되고 지하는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지상에 있는 건물이 되건 담장이 되건 다 넘을 수는 없지. 근데 어느 부분은 지표 아래 부분은 다 물어보면 넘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 보세요. 도로예요, 도로. 여기 도로입니다. 여기 대지예요, 대지. 자, 그러면 이 도로가 6m래, 6m. 소유너비 확보했죠. 그러면 건축선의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 그럼 이 사람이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 지을 수 있나 없나? 이렇게. 수직면 안 넘어가면 되니까. 이 면 넘어가지 않았으니까 대지 안쪽에 지었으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자, 여기서 창문 설치했대. 창문을 열었을 때 넘어가고 닫았을 때는 안 넘어가. 어떡할 거냐? 이거에 대한 문제가 2번이야. 2번. 동그라미 2번.
창문을 열었더니 넘어가고 닫았더니 안 넘어간대. 이거 어떡할 거냐. 자, 거기에 대한 문제인데 보세요. 이게 규제 높이가 있어요. 자, 화물차 있죠, 여러분들. 화물차가 지나갈 때 화물 적재 높이가 있어. 자, 화물을 적재해서 자, 우리가 최고 높이가 4.5m야. 그러면 이 높이를 4.5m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출입구 창문을 설치할 때 자, 높이가 이 도로면부터 4.5m 이하에다 설치한대, 이거를. 그럼 화물차 지나갈 때 걸리지. 그래서 이때는 규제를 할 수밖에 없어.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 4.5m를 초과하는 높이 이하까지는 규제하지만 자, 창문의 위치가 4.5m를 초과했대요. 그럼 화물차 지나갈 때 안 걸리지. 그럼 넘을 수 있다는 거야. 따라서 여기서 기준점 잡아야 됩니다. 몇 메다까지 규제해요? 어디부터? 도로면이지. 도로에 자동차가 도로 다니잖아. 기준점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 도로면으로부터 높이 4.5m 이하에 있는 출입구, 창문 동그라미. 자, 출입구나 창문은 특히 창문을 많이 물어봐요. 지금 몇 메다 이하에 있죠? 지금 4.5m 이하에 있는 출입구나 창문은 열고 닫을 때 수직면을 넘지 아니하는 구조로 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규제의 높이가 몇 메다까지 규제한다는 거예요? 4.5m. 이건 화물 적재 높이야. 화물 적재 높이. 화물차 걸리는 높이를 말하는 거야. 그 이하에 4.5m 이하에 자, 출입구 창문 이거를 수직면 넘어버리면 꽝 할 거 아니야. 규제하는 거야. 넘지 마라. 대신 자, 화물차 지나도 안 걸리는 높이는 넘을 수 있죠. 그럼 예를 들면 창문의 높이가 5m래. 넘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몇 메다 초과하면 4.5m 초과하면 넘을 수 있는 거고, 다만 몇 메다 이하까지만 4.5m 이하까지만 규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죠? 두 개 정리하시면 되고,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주에 진도 나갈 부분이 290페이지 가면 제목이 뭐예요? 예, 지역 및 지구 안의 건축물입니다. 다음 주에 1시간 정도 해서 건축법 마무리해드리고 주택법 넘어가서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거 중에서 시설군 오늘 배웠나요? 시설군? 자, 그거 한번 외우세요. 집에 가서. 자산, 전문, 영교, 근주, 기. 외우셔야 돼. 그리고 9개는 지금 정리해놓고 그 다음 파트로 가서 내년 1월 달에 할 때 거기다 살을 좀 붙여드릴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부분은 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숙제입니다. 시설군 몇 개요? 9개 집에 가서 외우세요. 가시면서 외우고, 일준위 상준위도 외우고, 일준위 상준위. 자, 공개공지 가서 뛰어논다 오늘 외웠잖아요. 일준위, 상준위. 그 다음에 032도 외웠지. 032. 공업, 자, 공장을 짓는데 3000제곱미터 이상이면 강화되잖아. 4명이 출입할 공간. 4m 이상 접해야 된다. 기억나시죠? 이런 것들은 좀 간단히 정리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1월달에 따라올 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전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